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제가 왜 선생님 영상 찍는 줄 아세요?
모르겠는데, 잘?
모르겠죠?
예.
선생님이 먼저 저를 알아봤으니까.
아, <laughs> 워낙 유명하시니까.
<laughs> 아, 뭐 어떻게 유명합니까, 제가. 얼굴도 안 보여줬는데.
아, 목소리 듣고 제가 알아봤잖아요.
목소리요?
예, 좋아요.
그죠? 좋아요. 선생님은 어떤 작업을 하시나요? 서양화.
예, 서양화.
서양화.
처음에는 이제 수채화로 시작을 했어요.
예.
하다가 좀 넓히는 의미에서 유화를 했고, 다시 아크릴로 이제 집에 작업장에서 작업실을 집으로 이제 나이 들면서 옮기면서 아크릴로 바꿨습니다.
예. 그렇죠. 아, 그렇죠.
아동미술을 유아교육과 전공으로 아동미술을 하다가 이쪽으로 돌렸어요.
아. 그러면은 이제 그림을 전공하셔가지고 어릴 때부터 재능이 있으셨고 평생 그림을 하셨네요. 그렇죠. 예. 선생님이 주제로 삼는 건 어떤 걸 주제로 삼으세요?
저는 막연한 것 같지만 사랑입니다.
뭐 사랑은 뭐,
사랑은 예, 다양한데도 제가 처음에는 이제 행복한 시간 여행으로 주제를 쭉 하다가 지금은 사랑이 머무는 뜰안, 제가 기독교 하나님을 믿기 때문에 하나님의 사랑을 전파하고자 <laughs> 그런 의미도 있고, 저는 뭐 딱 직선적으로 십자가 뭐 이런 거 표현하기보다는 성경 말씀에 여호와여 우리 주여, 하나님이 지으신 그 자연, 아름다운 자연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돼 있거든요.
예, 예, 음, 예.
그러니까 저는 이제 그 꽃 그림 여러 가지 야생화, 예, 광범위하게 저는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하느님이 만들어 놓으신 대자연을 그리는 것 자체가 믿음이고 사랑이지 거기에 굳이 형상적인 십자가나 뭐 이런 걸 안 넣더라도 충분히 하나님의 말씀을 담을 수 있다는 말씀이시네요.
그렇지. 예, 예. 예, 예. 예, 예. 그렇죠.
아이고, 안 믿습니다.
<laughs>
<laughs> 선생님 이제 올해 이제 말띠인데 작품 너무 좋습니다.
예, 예.
예, 그 이제 올해 계획은 어떻게 되세요?
감사합니다.
전시 계획이나 뭐 작품 계획은?
특별하게 뭐 개인전은 아직 잡힌 건 없고요. 작년에 했기 때문에 올해는 뭐 최선을 다하여 그냥.
뭐 작가가 그 작품만 하기도 벅찬데 그 뭐 수백만 원, 수천만 원 들여서 그 근사한 갤러리 개인전 한다는 게 쉽지 않잖아요. 또 많은 어려움이 있고 하지만 저는 이번 전시회 같은 단체전, 예, 비용을 좀 뭐 10만 원, 20만 원대의 그룹전은 어떤 그룹전에도 저는 나가는 걸 권해드리거든요.
예. 저도 그걸 원해요.
그렇죠. 예.
왜냐하면 일단 작가는 작품을 알려야 하기 때문에
그리고 많은 작가들과 같이 전시를 하다 보면 교류하고 약간 시샘, 경쟁심도 <laughs> 발동이 되고.
교류하고 동기부여가 되고.
그렇죠. 동기부여, 동기부여.
<laughs>
제가 선생님 작품 보니까 아까 이제 은행나무도 맞고 그래서 물감을 쓰시는데 어떻게 보면 과감하게 노란색이면 막 노란색을 막 그냥 거의 퍼 붓다시피, 예, 힘있게.
예, 예. 좀 화려한.
여기도 보면, 예.
제 의상도 화려하잖아요.
<laughs> 여기도 보면 저는 제가 선생님 작품 보고 마음에 들었던 게 밑에 이 초원 처리하는 거가 마음에 들었어요.
<laughs> 그 뿌리 단계에서.
예, 예, 예.
근데 깊이감은, 아니, 이건 나이프로 했거든요.
붓이 아니고, 예,
예. 또 마음에 안 들면 다시 또 입히고, 또 입히고.
예. 입히고 또 붓 말고 뭐 쇠붓이나 브러쉬 같은 걸로도 막 나이프로 이렇게 막 긁어내기도 하고.
예, 예. 나이프로 하고, 다양하게 그냥.
그렇죠. 그리고 여기 말이 들어가는 쪽에 보면은 아련하게 색이 참 좋네요, 여기. 예.
이게 여러 번 입히다 보니까, 예, 예.
여러 번.
이게 깊이가 있다고 봐야 되나요? 예. 그렇다고 봐야 정성.
정성.
예.
예. 작품에 대한 정성. 그리고 또 보면 이 위에도,
여기는 약간 새벽녘 그런 안개, 예. 제목도 새 아침을 달리다, 갯거침을 달리다.
새 아침을 달리다. 아, 새 아침을 달리다.
안개 속을 약간,
예.
예, 좀 에너지 넘치는 새벽녘 출발.
맞습니다. 에너지 넘치는. 예.
<laughs>
오늘은 제가 처음 뵀으니까 요 정도만 하고 나중에는 이게 자주 찍어봐야 재밌어요.
예.
<laughs> 본 전시회나 선생님 있으면 제가 가지 않더라도 저한테 그 카톡으로 자꾸 쫄라야 돼. 저한테 뭘 보내셨더라고요. 보내면 제가 이제 그분을 검색을 해요.
예.
아, 이분이 많이 노출이 되어 있나, 노출이 좀 작품에 비해서 덜 돼 있나 그러면 작품은 좋은데 노출이 좀 덜 돼 있으면 제가 대한민국 어디라도 달려가요.
제 인터넷 찾아보면은 노출이 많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세요? 예, 임정순 선생님.
유튜브가 인스타그램을 하고 있습니다.
예. 근데 작가는 그것도 중요하지만 기본적으로 그 네이버 블로그나 이런 데에 글을 많이 쓰셔야 돼요.
그러니까 이제 기사 해서 신문 기사 그런 홍보.
아, 기사? 언론 홍보. 어,
저는 주로 공모전을 통해서 많이 개인전을 했어요.
음,
전라북도 도립미술관 예술센터 6층에서 할 때 거기에 공모 작가로 해가지고 전시를 했고,
음, 음, 예. 아, 그래서 이제 언론에 노출이 많이 되셨구나. 예. 잘하는 일이에요. 예.
UD 갤러리 또 KBS 여의도 그런 식으로 전부 공모전을 통해서 제가 개인 뭐 돈 들여서 막 이렇게 하는 것보다는 그런 식으로 공모 작가는 좀 뭐야 인정받는 작가라고 해야 되나요?
예.
<laughs> 예.
근데 활동은 그 우리가 이제 물론 작가가 그림만 그리면 되지만 협회 일이나 대외적으로 활동도 좀 하시게 되잖아요. 이제 뭐 연세 드시고 조금 경륜이 쌓이게 되면 뭐 밀어서라도 하게 되잖아요.
예.
어떤 활동을 하고 계신가요?
크게 이제 한국수채화협회 거기에 이사로 있고, 송파미술가협회 자문위원, 그 다음에 아까 한국여성작가협회 거기도 자문위원이고,
음.
또 지아트 그룹 그 미술 포럼이 있죠. 거기에 상임고문으로 있고, 그래서 열심히 활동하고 있습니다.
오, 그러시구나. 예, 예. 근데 얼굴은 젊으신데 말씀하시는 거 보니까 다 고문이라서 연세가 조금 있으신가 봐.
<laughs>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다고.
<laughs> 이제 이제 회장은 넘어가고 다 고문으로만 고문을 시켜주는.
<laughs>
<laughs> 아, 예, 좋습니다. 이제 그 평생 일,
그러니까 저는 작가가 항상 기도하는 마음으로 내가 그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려면 내가 일단 사랑하는 마음으로 그 마음을 품고 작품을 그리니까 내 작품을 보는 사람들은 항상 그 행복하다 그래요. 예? 그러니까 하나님의 사랑을 느낀다. 이번 오륜교에서 정말 인기가 너무 좋았어요. 작품 전시를 할 때.
음, 어쨌든 아, 오른교에서 전시하셨고 오른교회 다니세요?
오륜교회에서. 안 다녀요. 근데 초대받았어요, 그냥.
어, 초대.
그래서 내가 거기는 사실 6층이잖아요.
오,
교인들만 온다 생각을 하지만 그게 아니라 오륜교회가 살아있잖아요, 이렇게. 그러니까 젊은이들이 많아, 거기에.
음,
그래가지고 공부를 많이 하더라고요.
음.
그래서 카페 이용자가 많아가지고, 예, 하여간 작가한테 커피를 알아보고 사준다는 사람 나 처음 봤어요. <laughs>
오, 분위기가 좋구나, 거기. 한번 가봐야 되겠네요.
그래서 내가 막 사양했더니 거절하시는 거냐고 좀 화를 내려고 그래서 커피 마셨어요.
잘 오셨어요.
감사합니다.
그 저기 그 병원이나 이런 아, 아산병원에서도 하시고
거기에서 제가 은혜를 많이 받았어요.
사랑도 많이 받고 환자들 진짜 대표적으로 개인전 중에서 제일 자랑하고 싶은 전시가 뭐냐고 물어보신다면 아산병원 갤러리 전시를 꼽고 싶어요.
제가 꼭 거기를 추천드리거든요. 그 최양 관장님하고도 굉장히 친해요, 제가.
저 이름 임정순 되면 아실 거예요?
그러시겠네요. 예, 예, 예.
<laughs>
여기 인사동에 자주 나오시고.
예, 예.
아, 그러시구나. 그러면 뭐 두말할 거 없네요. <laughs> 일단 서울 아산병원에 전시하셨으면 인기 작가야, 인기 작가. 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